지금은 양산 휴게소에 왔습니다. 밥 먹으러 고고!
깡깡! 깡깡!
화장실 먼저 갈까요? 에헴. 너무 순두부, 돌솥, 카드 결제,
카드 삽입 후 결제 완료까지 카드를 제거하지 마십시오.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이렇게 칸막이가 쳐져 있네요. 여기 앉을까? 코너에서 자 기다립니다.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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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둔.
슈퍼하게 뜨거워, 언니.
먹고 만날게요. 아니다, 이거. 요즘에 토레타가 좋아.
응. 아, 도레타가 좋다.
건강한 음료 토레타. 토레타가 좋다. 갑자기 콩순이, 갑자기 매직패드.
소피루키. 콩순이.
고구마 스틱을 왜 이렇게 좋아해요?
너무 좋아요.
갑자기
맛있어요, 달고.
달고 맛있어.
네.
갑자기.
무조건 이거 먹어야 돼요, 저는.
네, 카드 주세요. 네.
와, 카드 바로 뺏는 척.
네. 경주로 가볼게요. 고고!
와우! 이제 경주에 왔네요. 아. 너무 이뻐요. 기차도 가요, 여기. 기차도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찌찌보보 찌찌보보 찌찌보보.
오, 신기하죠? 되게 딱 찍었을 타이밍이 딱 좋아요.
첨성대를 가보겠습니다. 바바바바바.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존나 싫어.
아, 맞다. 걷는 거. 김으로 찍어줄까? 이쁠 것 같아.
너무 더워.
와, 여신이다.
잘 나와? 진짜?
오, 이쁘다. 언니도 한번 찍어줘.
그래?
따라. 헉, 열매가 있네, 여기. 오.
먹자.
갑자기?
<laughs>
안 돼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따서 먹자.
안 됩니다.
아.
역시 코로나로 사람 별로 없네.
언니, 아, 잠깐만, 모래.
어떡해.
너무, 너무 심하게 들어가는데? 아. 봐봐, 막 심하게 들어가 있어. 안녕.
첨성대 도착.
도착.
꺄!
이쁘다.
안녕. 다음 장소로 숑. 도장이 있어서 자,
저 고장난 것 같다,
짜잔. 그니까 저거 안 들고 왔어?
그런 것 같은데 괜찮다. 또 있다, 집에.
짜잔. 됐다. 고고.
아, 여기 넣었네.
다음 장소로 이동. 도착.
포항에. 그 내용은 뭐한데? 내용도 캠핑이가.
이제 장 보러 갑니다.
둘이 또
고고!
깡깡!
공주!
냉!
오늘 저녁에 파티할 거예요?
네, 저기 오토바이 너무 이뻐요. 핑크 오토바이 제 스타일입니다.
아, 그런가요?
네, 하트 해주세요.
이거 이쁘다고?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이야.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이야.
이어고, 이어고, 이어고.
이거. 네, 밀문 전문점.
와, 너무 덥다.
네, 농협 갈 겁니다. 농협. 네.
살이 빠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너무너무 더워요.
아, 너무, 너무, 너무.
누가 태풍 온다 그랬죠? 네, 초록불입니다.
저희는 신혼을 잘 못타요.
네. 더워, 더워, 더워.
1원 3원.
겁나 잘해.
바로 받아봤습니다. 소금 주세요.
네.
갑자기.
네, 네, 사장님.
갑자기. 못 살아. 못 살아.
괜찮아요.
못 살아. 복숭아 살 거야?
이거 하나만.
뭐.
빨간 맥주. 이거 하나만 사자.
하나만? 오케이. <laughs> 아, 귀여워. 네, 지금 장을 보러 왔습니다. 일단은 오늘, 네, 맥주. 네, 제 사랑 맥주를 찾으러 갑니다. 맥주를 찾아서. 맥주가 어디 있을까? 네, 우리 공주는 또 춥다고 난리네요. 못 살아! 네, 다리가 하도 길어서, 그쵸? 네, 지금 춥다고 난리입니다. 다리 보세요. 여기 있다. 맥주. 아, 테라를 마시고 싶은데 테라를 살까? 그 놔둬. 오케이. 세계 맥주가 너무 많아서 지금 고르고 있어요. 일단은 공주건 이거. 공주는 보세요. 나 길도 안 가죠? 네, 이거를 사자고 하네요. 지금 공주는 신났어요. 지금 왜 신났나요?
이거 사세요. 어휴.
우와, 아가?
아,
아가?
아,
아, 지금 언니랑 내기하는 거에 신났어요? 아니면 그거를 사서 기쁜 건가요?
네,
Come on, come on!
이거 평생 가질 거예요.
아, 진짜요? 누가 사준 거예요?
언니야가요.
우와! 근데 언니가 준 그 꽃 왕관 어디 갔어요?
어? 그거는 없어요.
왜 없자요?
그거야 맛있어가지고 너무 맛있었어.
스쿠터 안녕하세요. 스쿠터 안녕.
안녕.
예.
네, 저희는 중앙도서관에다가 파킹을 하고 아까 커피를 여기서 마시고
뭐 이걸로 언니야.
마트를 다녀왔죠.
이걸로 3연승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시 호텔로 갑니다. 다시가 아니죠. 네, 호텔로 고고! 나중에 만나요. 안녕. 안녕 해주세요.
안녕.
네, 지금 여기에 정신이 팔려서 <laughs> 정신이 없어요.
아이고.
그렇게 좋을까? 이럴 때 보면 참 애기예요. 그쵸? 네. 제 눈에는 아직도 아기랍니다. 안녕.